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종진입니다. 네, 제가 도착한 곳은 삼척에 있는 교수당이라는 곳이에요. 교수당? <laughs> 이름이 어, 좀 특이한데요. 네, 이곳은 어, 어떻게 보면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지금 흔적을 좀 상세하게 살펴볼 수는 없지만 어, 역사적인 내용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고려 우왕 십사 년 천삼백팔십팔 년 홍준이라는 인물이 위화도 회군으로 인한 혼란을 피해서 삼척으로 내려왔습니다. 살면서 후학을 가르치기 위해 지은 건물이라고 하네요. 홍준이 춘천에서 유학 교수를 지낸 것에서 유래하여 교수당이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홍준은 삼척에 처음 터를 잡은 남양 홍씨의 시조입니다. 원래 이곳은 남양 홍씨의 종가고요. 지금의 건물은 이십 세기 후반에 새로 지어진 것입니다. 이 건물은 벽 없이 난간으로 둘러싸여 있다고 하는데요. 양옆에 하나의 칸으로만 어, 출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교수당 현판은 어, 서예가 박충식이 전서체로 썼고요. 안쪽에는 홍준의 스승인 목은 이색의 시가 새겨진 목판과 남양 홍씨 종가에서 만든 교수당의 기록 등이 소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잠깐 이렇게 보면, 지금 문이 잠겨서 안에 못 들어가지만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새로 지어진 거, 이십 세기에, 그게 백 년 전에 새로 지어지게 되었죠. 네, 그래서 지금 그래도 그 형태를 좀 약간 엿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건물은 제가 잘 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뭐 누각이나 정자인 같으면 이 기둥 위에 이런 건물을 세우잖아요. 근데 밑에 그런 올림판이 없고 그냥 그 상태로 이렇게 있어 가지고 어, 이런 형태는 제가 전국 다니면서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삼척에는 이런 교수 활동을 하기 위한 그런 공간이었다는 사실. 그래서 주변에는 대나무 숲과 어, 지금 조용한 한적한 기운이 남아 있습니다. 아, 네, 이곳으로 출입했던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조금 아쉽게도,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laughs> 아, 진짜 놀랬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저쪽 안쪽에는 또 이렇게 시가 또 걸려 있기도 하고요. 목은 이색 선생은 영덕의 인물이죠. 영덕에 가면 계시리 마을에 가면 있습니다. 네, 저 가면 그쪽에 있는데, 영덕하고 또 이쪽에는 좀 거리가 길지만 그래도 이렇게 통행했는 걸 좀 살펴볼 수 있는데요. 네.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척에는 어, 이렇게 후학을 양성했던 홍준의 흔적을 이 교수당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쉽게도 좀 문이 잠겨 있어서 안쪽 못 들어가지만 담이 낮아서 이렇게 살펴볼 수 있네요. 네. 오늘 이렇게 가을에 어, 삼척의 역사 흔적을 이곳에서 살펴봤습니다. 다음번에도 내 삼척의 소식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